넬슨 만델라는 1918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변호사로 활동하며 흑인 차별 정책, 즉 아파르트헤이트에 맞서 싸웠습니다. 하지만 평화적 저항만으로는 변화가 어렵다고 판단한 그는 아프리카 민족회의 무장투쟁 조직을 이끌게 되었고, 그 결과 1962년 정부 전복 혐의로 체포되어 종신형을 선고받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절망했을 상황에서 만델라는 오히려 희망과 인내를 선택했습니다. 매일 새벽 운동을 하며 몸을 단련했고 동료들과 토론을 하며 정신을 지켰습니다. 1990년 71세의 나이로 감옥에서 석방된 만델라는 증오 대신 용서와 화해를 선택했습니다. 이런 철학은 단지 정치적 리더십을 보여준 것에 그치지 않고 그의 심리적 건강을 지켜주는 힘이 되었습니다. 그 후 1993년 남아프리카 사회통합에 기여한 공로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어 1994년에는 남아프리카 최초의 흑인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습니다. 노년기에도 만델라는 국제사회와 활발히 교류하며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했습니다. 이렇듯 넬슨 만델라의 장수 비결은 단순히 유전이나 운이 아니라 규칙적인 생활 습관 그리고 희망, 또한 용서의 철학이 함께 어우러진 결과였습니다. 바로 이런 철학들이 우리 몸과 마음을 오래도록 지탱해주는 가장 강력한 자산이라는 사실을 그의 삶이 고스란히 증명해줍니다.